아, 씨발 죽으면 안 된다. 국가망신이다. 죽으면은 도망가야 된다. 저리로 가. 이 잠수 아니었다. 씨발 좆됐다. <laughs> 죽으면 좆된다 얘들아. 안 먹어지는데? 야 철투고, 야 비켜봐 임마. 오케이, 철투고 획득했다. 야 철투고 누가 버리고 왔냐. 고맙다. 야 득템했다 오늘. 야 몰락한 왕의 무덤 가면 대만 애들이 통제한다고? 오케이 바로 간다. 몰락한 왕의 무덤. 몰락한 왕의 무덤 어디 가냐? 나 닌닌이야. 말하는 사람이 있냐? 몰락한 자들 흔적? 여기! 11시 방향으로 가보라고? 오케이. 대만 애들 없는데? 목밖에 없구만 얘들아. 요정의 숨이 많다고요? 완전 1층. 아 여기 형님 존나 센 거 아니 여기? 일로 와 이 새끼야. 벌레 컷! <laughs> 존나 재밌. 야 나 존나 센 거 같다. 2층 가라고? 아 여기 또 역시 일로 와. 뒤져 새끼야 임마. 벌레 컷! 어디서 여기 왔다. 어디서 2번. 얘들아 요돈 와봐 요돈. 얘들아 죽여 이 새끼들. 대만에 다 죽여. 죽어 새끼야 임마. <laughs> 다 죽였다. <laughs> 존나 재밌네. 야 요돈 내가 접수했다 얘들아. 요돈에서 편히 사냥해라. 야 대만 애들 뭐 족밥이고 별거 없노. 아 여기 경험 좋다. 여기 사냥해야겠다. 일로와 새끼야 임마. 트리플 에로다 새끼야 임마. 이게 임마. 벌레카 BYG 이거 이 대만 애 아니야 얘? 대만 맞지? 새끼 쥐새끼 마냥. 일로와 새끼야 임마. 요돈 올 제가 접수할게요 형님들. 아 만화 없다. 만화 없는데 형들아? 이거 사야겠다. 만화 물량 수동으로 먹어야겠다. 만화 풀. <laughs> 야! 야 요정 존나 사기다. 뒤져 새끼야 임마. 아 얘 왜 이렇게 세냐? 왜 안 죽냐 얘는? 아 뭐야 만화 물약 야 30분 쿨이야? 아 지랄 맞네. 100개 괜히 샀네. 아 야, 영병기사로 단단하다고? 얘 안 죽냐? 얘 잠수 아니냐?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다른 친구 때릴게요. 타깃 변경할게요. 너는 좀 족밥으로 보이네. 일로와 임마. 야 수원시야 때려봐 임마 옆에. 얘 나 때린다 갑자기. 좆됐다. 쟤! 야, 얘 갑자기 얘 나 때린다. 도망쳐야 돼. 저리로 가 임마. 야 씨발 죽으면 안 된다. 국가망신이다. 죽으면은 도망가야 된다. 저리로 가. 이 잠수 아니었다. 씨발 좆됐다. <laughs> 죽으면 좆된다 얘들아. 나라 망신 다 시킨다. 도망가. 야 씨발 거머리 같은 새끼 존나 따라온다.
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얘. 다음 던전 갈게요. 수고요. 일어나세요 형님. 대만 형님 일어나세요. 소울 만다이아 해. 아까 전에 씨발 인형 뽑기 안하고 씨발 만다이아로 그냥 그거 블러드 소울인가 그거 살 거라. 이거 샀으면 되잖아. 만다이아 하던데. 아 이거 그냥 만원 주고 살걸 이걸. 아 인형 뽑기 괜히 차해가지고. 아 씨발. 야, 얘 존나 족밥으로 보인다. 마바리들 청소만 할게요 형님들. 이런 마바리들. 벌레 컷! 일로와. 아 대만 애들 왜 이렇게 많냐 미친놈들. 야 내가 죽여가지고 마을에서 잠수 타면은 대결 풀리잖아 얘들아 형들아. 맞지? 야 대결 풀어줄게. 나만 믿어 형들아. 뭐야 몸이 나 때리는 거야 뭐야? 누구야? 야 너 왜 나 때리냐? 비터야 새끼야 임마. 뒤질라고 새끼가. 일로와 임마. 벌레 컷! 야 아무리 한국인이라도 얘들아 영어로 아이디를 만들어가지고 씨발 뭐 외국인인 척 왜 하냐. 대만 애들한테 죽기 싫어서 그런 거야? 어? 대만 애들한테 죽기 싫어서 이렇게 아이디 저렇게 만든 거야? 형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 형님. 두둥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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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아 형님 절로 가시라고요. 오케이 잡았다. 잡고 텔레포트. 피지컬. 개지렸다 씨발. 와. 아 여기 대만에 존나 많다. 야 대만에 죽여. 뭐해 형들. 대만에 죽여. 수원시 형 뭐해. 대만에 죽여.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그렇지 그렇지. 수원시 형 좋다. 보기 좋다. 야 수원시 형 같이 죽여주네. 나이스. 야 왔다 왔다 왔다. 씨발 대만에 왔다. 온다 온다. 야 온다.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씨발 일로와. 야 대만에 죽여. 대만에 죽여. 수원시야 저기. 그렇지 베르. 아 위에 야 위에 있다. 위에 사냥 못하게 해. 그렇지. 이거 해골 변진 뭐야 너. 일로 와 이 새끼야 임마. 너 뭐야 따까리 새끼 임마. 일로 와 임마. 야 여돈 접수해. 여돈 접수해 우리가. 아 왜 갑자기 버프를 쓰고 있어 승훈아. 병따 같은 캐릭터야. 어디 갔어? 씨 죽겠다. 어이씨. 아 뭐야 왜 몹사에서 배려했는데. 야 반응이 존나 느려. 내가 0.0001% 때 배려했는데. 아 맞아? 부담하라 오쿠브라? 오쿠브라 가자. 어디 가야 돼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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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나 왔다 얘들아. 보스 어딨냐? 어디 떴다는 거야 대체 새끼들아. 야 뭐야 씨발. 아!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씨, 일로 와 이 새끼야 임마. 왜 니가 먹는 거야 이 새끼야. 뒤져 이 새끼야 임마. 넌 뭐야 이 따까리 새끼야. 너는. 넌 빠져 이 새끼야 임마.
너가 그렇게 세 새끼야 임마? 발레컷! 씨발 존나 때린다. 아, 대만 애들이 단체로 때린다. 도와줘. 야, 정옥이 잘한다. 정옥 같이 때리자. 거기 정호가 옆에가 나 죽인다. 정호가 얘 뭐야 이 새끼 이거. 정호가 도와줘. 내가 도와줬잖아. 정호가 어디가 이 새끼야 임마. 왜 도망가 너. 아, 정옥이 배신자 같은 새끼. 같이 때려줬잖아. 니가 싸우고 있는 애. 아씨. 아, 내가 도와줬잖아 정호가. 대만에 왔다. 아야. 정호가 때려봐 임마. 배신하지 말고. 배신자 같은 새끼. 이 바포메트네 변신도. 너 도와줬잖아 임마. 증거가 있잖아. 내가 너 도와준 거 임마. 야, 보스 어디 떴는데? 정육이구나. 미안하다. 야, 정육이가 저한테 때려봐. 그렇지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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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왔다 왔다. 쪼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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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여. 갈곳 막아 갈곳 막아. 일로 와 임마. 아유, 존나 많다. 씨발 진데스도 있다. 어우, 잠시만요. 모른 척 할게요. 저 멀리서 때릴게요. 야, 옆에 진데스 있다. 진데스 모른 척 해야 된다. 아, mana가 없다. 아, Blood to Soul 배워가지고 씨발 체력을 mana로 변환시켰어야 되는데. 아, 족하다 진짜 씨발. 스킬이 없다 스킬이. 아, 진짜. 같이 썰자 하자고? 가자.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. 아, 진데스는 건들지 마. 진데스 건들지 마. 얘 빙다 같은 마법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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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법사. 그렇지. 야, 진데스 한번 조져보자. 불멸 이치야. 가자. 들어가자. 바로 배라는데? 족밥이고 진데스. 야, 용기 존나 비싸. 못 먹어. 734? 이 새끼 씨발 딱 봐도 외국인 같은데. 발레컷! 나이스. 불멸 리치 가자. 또 왔다 또 왔다 또. 일로와 임마. 야, 이게 찐맛이구만 리니지에. 일로와 임마. 야, 스턴 없냐 나는? 그렇지. 사이언궁 켰. <laughs> 사이언궁 뭐냐? 와다 야, 진짜 왔다. 진짜 왔다. 야, mana 좀 채우고요. 자, 아무것도 모른 척 우리 등신인 척하고 따라가자. 야, 쟤 인형 병신이야. 인형 병신. 쟤 운빨로 진데스 버스. 쟤 그거 없어? 컬렉션 하나도 없어 쟤. 인형이 병딱이잖아 쟤. 죽여 때리면 돼 쟤. 약해 쟤 약해. 딱 봐도 약해. 인형이 영웅이 아니잖아. 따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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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이 새끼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이거. 3, 2, 1, go! 아, 배를 존나 빠르다 이 새끼 이거. 야, 기사 친구, 야, 기사인 사람 없냐? 아, 기사, 야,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 뭐야? 이건 뭐야? <laughs> 야, 티라노사우루스다. 얘 뭐야? 이 닭 뭐야 이거? 야, 씨발 치킨 한 마리 먹어야겠다. 안 되겠다. 일로 와. 치킨 어디 갔어? 아, 치킨 가버렸네. 아, 치킨 한 마리 먹는 건데 씨, 까비 안 넣었어. 형님 좀 약해 보이십니다. Triple arrow shot이에요 이게. 존나 아프죠?
나이스.